안녕하세요. 오늘은 장흥 마라톤을 뛰는 날입니다. 재밌을 것 같아요. 아, 망했습니다. 만나기로 했던 장소가 어, 걸어서 사십 분인 줄 알았는데 한 시간 사십 분이에요. 망했어요, 망했어. 아니네, 집에서 사십 분 거리가 맞는데 내가 그냥 길을 잘못 와가지고 이렇게 된 거네. 아이, 멍청한. 아이. 어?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죄송, 죄송합니다.
어, 뭘 죄송해.
<laughs>
저러네. 이거를 저 노출산에서 보면 진짜 멋있게 보일 거 아니야.
오, 도착했습니다. 오, 긴장돼요, 긴장돼. 뭐야 이거? 와, 지금 너무 추워요.
계단 밑에 어, 남는 화장실 이용하시고.
일곱 시 사.
저희 평양 아리랑 예술단은 북한의 문화예술을 소재로 또 인생은 또 마라톤입니다.
무슨 공연을 하네.
또 우리 여러분들.
그런데 오늘, 올해는 이제 칠십일 주년이죠.
아, 출발 사십 분 전.
칠십일 주년을 통해서 어, 자전 바로 이하 내용은
일단 몸을 풀어줍니다. 자, 갈까요?
와가지고 온몸이 좀 알배서.
아, <laughs>
또
<laughs> 네, 큰일 났어.
어, 원래, 원래 전복 그거 아니었어요?
오늘 제십팔 회 통일전 장흥
전목도 하고 진짜 어머니가 꽂으시고.
자, 학교까지만 갔다 오자.
정원에서는 내일부터 삼백 시간을
에? 누나 오 킬로미터 때 힘 다 빼놔야 돼요.
아, 그래요?
예, 신발을 확 올려놔야 돼요. 자, 이제 출발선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출발점으로 가고 있습니다. 다섯! 뭐 아무도 안 하냐? 셋! 셋! 둘! 하나! 출발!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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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가볍게 뛰겠습니다. 힘들어가지고 페이스메이커 네, 따라갈게요.
어, 자연을 다 온가?
저기 중학교가 초등학교 하나 있거든.
예.
거기 되면 이제 대부분 이제 찢어질 것 같아.
아, 어,
오래 쉬었어.
괜찮아요. 페이스메이커 붙을 때까지 빡달 빡달 페이스메이커 찾아서 가봅시다.
심박수 백이십칠.
아, 너무 천천히 왔는데요? 너무 천천히 왔어요.
오지 마려.
아이고, 힘들어.
잘한다.
아, 그래요? <laughs>
괜찮어?
오, 저기 많다, 사람.
저기 많이 붙자.
저기부터 저기.
어, 저기. 그래도 바람이 차니까.
아,
다 왔어.
아, 더워. 아, 아, 이제 다 붙었다. 다 붙었다, 다 붙었어. 아, 좋다. 어. 힘든 게 아니라 덥다, 더워.
아, 좋다.
아, 너무 덥다. 현재 사 킬로미터째. 아, 힘들어, 힘들어.
더워요.
더워 죽겠다. 아, 오르막길. 아, 국수 하려다가 놓쳐가지고 아, 못 먹었어요. 아, 아, 오르막길 왜 이래.
내리막. 아, 국제가 하나 더 써버리는데?
이제 오 킬로미터째 페이스메이커 따라가고 있고. 형 괜찮아요?
어, 나는 아직 괜찮은데.
아, 탈석이야, 탈석.
아, 국제 너무 짧아서.
괜찮으세요? <laughs>
이십기 신경민 이십일 기 양일구.
어!
예전에 이제 백승진 했더분이 나 하프 피비 할 때 땡길 쳤어.
아, 그래요?
어.
화이팅! 화이팅! 아, 오르막이야, 오르막. 아, 힘들어. 아, 죽겠다. 아, 너무 힘들어, 여기도. 날씨 너무 좋아서 짜증난다. 아, 힘들어.
사와 돌아.
예, 고생하셨습니다. 이게 코스가 너무 심해요. 아이씨. 현재 육 킬로미터째 계속되는 오르막에 아, 죽을 것 같아요. 후.
와, 미쳤다. 이거 오르막 봐. 아이씨. 예. 아, 미쳤어. 미쳤어. 얼마나 더 올라가야 돼요?
한 팔백 미터라고 그랬어요.
팔백 미터요? 네. 에이씨.
금방이에요, 금방.
이게 무슨 마라톤이야. 이게 무슨 마라톤이야. 트레일런이지. 아, 미쳤어. 아, 잘못 신청했어. 와, 아, 죽을 것 같아. 계속 올라가. 아, 대단하다. 아, 와, 팔백 미터로 올라가야 된대. 이게, 씨, 어제 마라톤이야. 산을 뛰는 거지. 내, 내 이럴 줄 알았어. 이래서, 아, 괜히 신청했어, 씨. 그냥, 아우, 씨. 아유, 죽겠네.
심,
와, 아직도 오르막길이야. 하프 마라톤 걷는 건 처음이다. 와, 죽음이다, 죽음. 왜 뛰어야 돼. 가야 돼. 화이팅입니다. 아유. 와, 오르막길 너무 뻗신다. 어, 죽을 것 같아. 아, 물 먹고 싶어. 아, 참 대단하다. 앞에 평지가 보여. 천천히 가보자. 아, 제가 오르막길이 제일 싫어. 평지다. 평지, 평지야. 그래도 현재 칠 킬로미터째, 칠 킬로미터.
심박수 백칠십.
아, 백칠십. 심박수, 아니, 칠 킬로미터인데. 와, 너무 힘들다. 아, 죽을 것 같아. 아, 괜히 신청했어, 씨. 아, 죽을 것 같아. 아, 평지 나오니까 좀 낫네요. 아, 힘듭니다. 아, 손 무겁다. 어, 신발끈이 풀렸어. 아, 경치는 좋아. 안녕하세요.
화이팅!
아이고.
포카리에요. 포카리.
아, 포카리에요?
화이팅! 네, 포카리.
뭐? 팔 킬로미터째. 아주 좋아요. 천천히 그냥 가겠습니다. 벌써 선두권은 반환하고 있습니다. 화이팅! 대답도 안 해. 아, 미쳤다. 화이팅! 박정환 화이팅!
와, 바람 엄청 불어요. 아, 시원하다. 어차피 입상 못할 거 즐기긴 하자. 너무 좋아요. 어, 우리 윤코치 화이팅! <laughs> 자, 구 킬로미터째 왔습니다. 오 분 삼십오 초로 천천히 뛰겠습니다. 어, 버진쌤 화이팅! 은하들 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! 준세명이 화이팅! 진호 화이팅! <laughs> 우리 자랑스러운 해병대 순옥이 형님 화이팅! 화이팅!
물 이온 음료입니다. 물 이온 음료. 예, 예.
반환점이 거의 다 왔습니다. 어, 힘들어 힘들어. 아, 하프 반환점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또 언제 가냐? 아유, 이제 십일 킬로미터째. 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. 화이팅! 이제 한 십 킬로미터쯤 남았습니다. 어, 괜찮아요. 자, 이제 내리막길입니다. 아, 퍼지니까 왜 이렇게 뛰기 쉽냐. 안녕하세요. 아, 지금 십삼 킬로미터째인데, 아, 또 오르막이야, 오르막. 아, 진짜 뛰기 싫다. 아, 죽음이다, 죽음. 아, 저 오르막길이 제일 싫어. 아, 너무 힘들어. 아, 더워. 또 죽었네. 아, 그래도 내리막이다, 내리막. 아이씨, 내리막길이 더 위험한 것 같아. 어? 한참을 가고 있는데 아직도 내리막길입니다. 이게 무릎이 아작날 것 같아. 아, 힘들어. 내리막 보이나? 어, 무릎 부서지겠네. 자, 이제 육 킬로미터 남았기 때문에 이제 속도 좀 올려볼게요. 너무 천천히 뛴 것 같아서 빨리 가보겠습니다. 오르막길이야. 이게 오르막길이 잠깐 있는 게 아니라, 아, 뭐 이렇게 많어. 아이씨, 바람 너무 많이 불어. 너무 힘들다. 아휴, 십 킬로미터 반환점. 오 킬로미터 남았다는 거지. 아, 화이팅! 뭔가 거의 다 온 것 같아. 화이팅! 화이팅! 오! 아, 좋다. 힘이 난다. 화이팅!
아, 더워 죽겠네요. 아, 급할 거 없어. 다 왔어. 와, 모자 들리는 거 봐. 바람. 아, 힘들어. 지금 십육 킬로미터째. 아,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분다. 자, 십칠 킬로미터째. 아, 죽을 것 같아요. 아, 무릎은 너무 아프고, 바람은 너무 많이 불고, 해는 뜨겁고, 목은 마르고. 아, 아, 십팔 킬로미터째. 너무 힘들어요. 죽을 것 같아. 무릎이 말이 안 들어. 아, 급수. 어. 아, 힘들어. 아, 십구 킬로미터. 아, 거의 다 왔어. 아, 죽을 것 같아. 남은 거리 일 킬로미터. 마라톤의 매력이라면은 이런 게 아닐까? 도로에 마음, 뭐야, 합법적으로 뛸 수 있는 게 얼마나 있겠어. 아, 근데 너무 힘들어. 죽을 맛 나다, 죽을 맛. 다 왔어. 저기 보면 풍선이 보이는데 저기가 피니시 라인이다. 아, 힘들어. 고생했다. 가자. 다 왔어. 좀만 가면 돼. 아, 마지막으로 오늘 즐겁게 뛰려고 천천히 한번 뛰어봤어요. 아, 기록이 중요한 것보다, 아, 이런 행사잖아. 어차피 입상 못해. 입상 못할까 하면 즐기고도 싶, 말도 안 나와. 즐기도 싶어. 즐겁게 뛰고 싶기도 했고, 아, 다음에도 이렇게 재밌게 천천히 또 뛰어보겠습니다. 뿜뿜뿜뿜뿜 다 왔어. 아, 잘하다. 오, 아, 아, 고생하셨습니다. 오! 아,
나는 생각보다 땀을 많이 안 흘린 것 같아.
아, 천천히 뛰어갖고. 아, 근데도 너무 힘들어요. 오르막길이 미쳐가지고. 아, 형님 얼마 뛰었어요?
사십이 분.
사십이 분? 아, 아, 너무 힘들어요. 제가 마지막이죠? 아, 고생하셨습니다. 다 뛰면은 간식 배부처 있어요. 십 킬로미터, 아, 하프, 하프, 하프. 예. 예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안에 메달 있어요.
아,
네, 뭐 춤추고 이런 거 아닙니다.
행사입니다, 행사. 여러분도 한번 뛰어보세요.
게임을 통해서 선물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누구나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.
진짜 끝.
가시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어, 십 킬로미터.